관계사도 결국에는 형용사절, 종속 접속사를 배우는 거예요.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게 접속사인데, 저번 시간에 배웠던 게 접속사인데 그 접속사가 크게 두 가지가 있었죠. 등위 접속사라는 것과 종속 접속사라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등위 접속사는 병렬 구조만을 연결해 주는 게 등위 접속사였고요. 그래서 이 등위 접속사는 또다시 두 가지로 나눠서 등위 접속사를 단독으로 쓰는 경우와 다른 단어와 짝을 이루어서 쓰는 경우, 즉 상관됐다 해서 상관 접속사로 쓰는 경우, 등위 상관 접속사로 쓰는 경우가 있다. 종속 접속사는 품사의 역할로 문장에 껴있는 것을 종속절이라고 얘기하는데, 종속 접속사 품사의 역할로 껴있는 겁니다. 한 문장 안에서 품사의 역할로 껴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명사절 접속사라든가 혹은 형용사절 접속사라든가 혹은 부사절 접속사라든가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된다는 것이죠. 이 종속절 접속사들의 특징은 기본적으로 네 가지를 꼭 외워주셔야 되는데, 모든 종속 접속사들은 총 네 가지의 기본적인 특징이 있다. 첫 번째는 무엇인가? 첫 번째는 바로 모든 종속 접속사는 뒤에 뭘 쓴다? 절을 취한다. 병렬 구조가 아니다. 그냥 명사 명사를 병렬하거나 형용사 형용사를 병렬하거나 그게 안 돼요. 얘들은 그냥 동사가 있어야 됩니다. 동사가 있다라는 특징이 있고요. 두 번째, 모든 종속 접속사들은 뒤에 그 절을 무슨 문어순? 그렇죠. 평서문 어순으로 꼭 쓰셔야 됩니다. 됐지요? 다음 3번. 모든 종속 접속사는 아니고 접속사의 이름이, 종속 접속사의 이름이 뭐로 끝나면? 대명사로 끝난 놈들이 있더라. 그렇죠? 대명사의 이름을 갖고 있는 접속사들이 있다. 예를 들면 의문 대명사, 혹은 관계 대명사, 혹은 복합 관계 대명사. 이렇게 접속사 이름 자체가 대명사로 끝난 놈들이 있는데, 그런 놈들은 지네가 명사의 역할까지 하기 때문에 접속사 기능 플러스 명사의 역할까지 하기 때문에 뒤에 무슨 절? 불완전한 절이 나오게 된다. 됐어요? 마지막 네 번째, 3번과 4번은 연장선이에요. 대명사 이름을 갖고 있는 접속사들은, 대명사 이름을 갖고 있는 접속사들은 뭐가 있다? 격이 있다. 격이 있다. 그 격은 어디서 따진다? 절 내부에서 따진다.
됐습니까? 격은 항상 절 내부에서 따진다. 좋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등위 접속사도 하고 상관 접속사도 하고 명사절 접속사도 하고 부사절 접속사도 했어요. 오늘 할 게 바로 형용사절 접속사입니다. 요겁니다. 오늘은 얘만 할 거예요. 됐습니까? 네. 얘도 종속절인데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얘도 종속절의 일부인데 굳이 얘만 따로 하는 이유는 그만큼 얘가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오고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이지요. 형용사절 가보자. 자, 일단 형용사절은요, 하는 역할은 무슨 역할이죠? 명사를 수식하는 겁니다. 선생님, 형용사는 보어 기능도 가능하지 않습니까? 형용사는 명사수식이나 보어, 형용사는 명사수식이나 보어니까 형용사절도 명사수식 혹은 보어, 보어가 가능하지 않습니까, 선생님? 돼, 안 돼? 안 된다. 형용사절은 보어는 안 된다. 명사 꾸며주는 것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보어 자리에, 만약에 보어 자리에 접속사를 쓸 거면, 보어 자리에 접속사를 쓸 거면 그건 무슨 절이야? 그건 명사절이죠. 왜? 명사절이 주목보를 다 하잖아. 얘가 주목보를 다 하잖아. 형용사절은 그냥 명사를 꾸며주는 것밖에 없어요. 됐죠? 그러면 형용사절은 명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뭐를 따라다니지? 명사를 따라다녀요. 명사를 졸졸 따라다닙니다. 명사를 졸졸 따라다니면서 접속사가 명사 뒤를 졸졸 따라다니면서 해석이 이렇게 되는 것이죠. 명사를 꾸며주게끔. 그리고 얘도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지금 우리가 배우는 것은 종속절이기 때문에 뒤에 절을 취한다는 얘기지요. 절을 취한다는 말은 동사가 있다라는 것이고, 그죠? 앞에 있는 명사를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뒤에 절을 취하고. 됐어? 좋습니다. 이런 거 우리가 뭐라 부른다고요? 형용사절이라고 부릅니다. 그지? 형용사절. 근데 이 얘 이름이 있어요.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는 접속사들을 우리가 따로 부르는 이름이 있지요. 얘네들을 뭐라 부르지? 명사랑 관계돼 있다 해서 우리는 뭐라 부른다? 관계사라고 부르죠. 아, 오늘 관계사 배우는구나. 그렇죠. 여러분은 오늘 관계사를 배우고 그리고 기출문제도 다 풀 겁니다.
그리고 저번 달에 선생님이 이제 쭉 했던 거 문제들을 싹 보니까 제가 편집했을 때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뭐냐면 생각해보니까 절과 접속사가 내용이 너무 많아서, 문제 너무 많아서 저번 달에 다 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오늘 다 푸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저번 달에 했었던 내용들이 끝이 아니다. 그러니까 다 풀지 않았다. 물론 이번 달에는 최신 기출문제 다 풀지만 저번 달에 하지 않았던 문제까지 다 풀 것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관계사입니다. 관계사. 가볼게요. 자, 명사를 꾸며주는 접속사를 우리가 관계사라고 부르고, 명사를 꾸며주는 접속사를 우리가 관계사라고 부르고, 용어가 좀 중요합니다. 이때 꾸밈을 받는 명사를 뭐라 부르죠? 선행사라고 부를 겁니다. 그리고 이 관계사가 포함되어 있는 절, 이 관계사가 포함되어 있는 이 종속절, 관계사가 포함되어 있는 이 종속절을 우리가 뭐라 부르죠? 예를 들어 우리가 관계사절이라고 부를 거예요. 그죠? 다 중요한데 뭐가 제일 중요해? 다 중요하긴 합니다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바로 얘입니다. 굳이 제가 얘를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면 문제를 풀 때 관계사절만 잘 묶어도 그 문제는 반 이상 맞춘 거예요. 근데 문제를 풀 때 혹은 독해를 하거나 뭐 해석을 할 때 관계사절을 이미 못 묶었다, 뭐 제대로 못 묶었다, 그러면 그 문제는 틀릴 가능성이 너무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잘 묶어도, 이것만 묶는 연습이 잘 돼도 이미 그 문제는 맞춘 것이다. 해석도 잘 될 것이다. 그죠? 하지만 관계사절 자체를 잘 못 묶거나, 그죠? 뭐 예를 들면 뭐 괄호를 열었는데 그냥 무조건 문장 끝까지 괄호를 닫아버리거나 막 이런 식으로, 그러면 해석도 안 되고 문장 구조 분석도 안 되는 것이죠. 자, 요렇게 관계사절을 잘 묶는 게 포인트입니다. 좀 이따 한번 해보죠, 얘는. 자, 관계사는 크게 두 가지로 우리가 구분을 합니다. 첫 번째 뭐죠? 관계 대명사. 두 번째는 관계 부사. 관계 대명사랑 관계 부사로 크게 구분을 하죠. 관계 대명사는요, 지가 명사의 역할을 한다는 얘기죠. 형용사절 접속사를 쓰면서 지가 이 안에서 명사 역할을 하니까 뒤에 무슨 절? 불완전한 절이 나옵니다.
관계부사는요, 형용사절의 역할을 하는데 이 안에서는 쓸 자리가 없어요. 이 안에서는 그냥 뜻만 더해질 뿐입니다. 그럼 뒤에 무슨 절? 완전한 절이 나오게 된다. 관계대명사의 종류는 3개. 관계부사의 종류도 3개. 총 몇 개? 6개가 존재한다. 관계대명사의 종류입니다. 관계대명사는 누가 있다? Who, which, that. 관계부사의 종류 누가 있다? When, where, why. 됐습니까? 네, 총 몇 개? 6개다. 선생님, what과 how가 빠졌네. What과 how는 여기 지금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름은 관계사가 있어요. 물론 관계사라는 이름도 있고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로 what과 how라는 게 있지만 우리는 지금 가지치기로 쭉 나가고 있는데 처음 시작부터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형용사절을 정리하고 있는 겁니다. 형용사절을 정리하고 있는 거예요. 형용사절을 정리하고 있는데 관계대명사라는 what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What은 당연히 관계대명사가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 who, which, that, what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돼요. 하지만 형용사절에서는 관계대명사 what은 빠지는 거예요. 이름만 있을 뿐입니다. 걔는. 관계부사 how도 마찬가지죠. How도 명사 수식이 금지입니다. How도 명사를 꾸며줄 수 없어요. 그래서 형용사절에서는 how도 빠지지요. 총 몇 개? 6개입니다. 관계대명사는요. 관계대명사는 이름이 대명사의 이름을 갖고 있기 때문에 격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즉 who, which, that은 격이 있어요. 주격, 목적격 이런 것들이 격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 중에서 격에 따라서 형태가 막 달라지는 것들, 주격, 목적격, 소유격에 따라서 형태가 막 달라지는 것들은 누구다? Who. Who는 격 조심하십시오. 얘는 시험 문제로서 격으로 시험 문제가 나옵니다. 격에 따라서 형태가 달라지지 않습니다. 얘네들은 못 쓰면 못 썼지, 안 쓰면 안 썼지. 얘네들은 격에 따라서 막 형태가 달라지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that이 돼, 안 돼? 안 돼요. 없습니다. 그냥 안 쓰는 거예요. 격에 따라서 형태가 달라지는 건 누구밖에 없다? 얘밖에 없습니다. 항상 who는 격 조심하십시오. 됐어요? 예. When, where, why는 격이 있어요? 격이 없습니다. 부사는 영어에서 격 자체가 존재하지 않아요. 명사만이 격이라는 게 있는 겁니다. 됐죠? 네, 요 정도. 그렇다면 우리는 시작해 봅니다. 문제를 풀어보죠.